안녕하세요. 스포츠 분석 천교수입니다. 저희 채널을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회차 천교수 가족방 적중 내역입니다. 적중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며 오늘의 경기 분석도 재밌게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천교수 가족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입장 가능합니다. 그럼 오늘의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K리그 국내 축구와 V리그 국내 배구 총 여섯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대구에프씨 대 인천에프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구는 이미 승강 플레이오프행이 결정됐다. 지난 전북 원정을 승리했다면 끝까지 대전과 경쟁이 가능했는데 이제는 아산을 비롯한 K리그 이 부 네 팀 중 한 팀을 상대해야 한다. 때문에 이 경기에 어느 정도 힘을 빼고 나올 수 있다. 물론 승점 일 점 앞선 전북 상대로 순위를 한 단계 끌어올릴 수도 있지만 이랜드 혹은 전남과 부산보다는 이 위로 직행한 아산이 더 쉬운 상대일 수 있다. 이어서 인천은 열네 골을 기록한 무고사와 측면 공격을 책임진 제르소가 있었음에도 강등이 확정됐다. 홈에서 제주와 대전 등 순위 경쟁팀 상대로 연패한 것이 결정적이었다. 시민 구단이지만 강등의 경험이 없었는데 이제 다음 시즌을 준비해야 한다. 동기부여가 사라진 상황이지만 어쩌면 팀 고별전이 될지 모르는 무고사와 제르소, 델브리지 등이 모두 정상적으로 경기에 임할 것이다. 대구가 홈의 이점을 누릴 수 있지만 만일 이 경기에서 부상자라도 나온다면 승강 플레이오프에서 풀 전력으로 나설 수 없기에 어느 정도는 로테이션이 유력하다. 일부에서 유종의 미를 바라고 이명주와 김도혁이 중원에서 팀을 이끌 인천이 최악의 결과를 피할 것이다. 이번 경기 무승부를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로 광주에프씨 대 전북현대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광주는 제주 원정에서 무승부를 기록하고 마지막 리그 경기에 나선다. 이미 잔류를 확정했기에 이 경기보다는 다음 주중에 있을 아챔에 더 집중할 것이 유력하다. 대표팀을 다녀온 아사니가 휴식을 취할 수 있고 허율과 정지훈, 최경록 등이 최전방에 나설 것이다. 최근 대표팀에 뽑히지 못한 정호연은 이강현과 함께 중원에서 상대의 공세를 저지할 것이다. 이어서 전북은 충격적인 승강 플레이오프행을 현실로 맞이하게 됐다. 스플릿 라운드에 들어와 제주와 대전에 연패했기에 당연한 수순이었다. 그래도 지난 대구전을 승리하며 한 단계 순위를 올렸고 이 경기를 승리하면 플레이오프를 거쳐 올라올 이랜드 혹은 전남 부산과 승강 플레이오프를 치를 수 있다. 아챔 이 부 일정이 준비되어 있긴 하지만 마지막 리그의 전력을 다할 것이다. 리그 마지막 홈경기에서 광주도 지지 않으려 하겠지만 전북의 동기부여가 더 강할 것이다. 광주가 어느 정도 힘을 빼고 나설 경기라는 점도 감안해야 한다.
문선민과 김진규, 이승우와 티아고 실바 등이 경기 내내 공격적으로 경기에 임할 전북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전북현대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대전 시티즌 대 제주에프씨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전은 스플릿 라운드 무패를 기록하며 잔류가 확정됐다. 인천과 전북 상대로 원정 승리를 따낸 것이 결정적이었다. 팀의 소방수로 부임한 황선홍 감독이 부상자가 많았던 팀을 잘 추스르며 막판 승점 관리를 잘했다. 그리고 이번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승리하며 팬들 앞에서 마무리를 하려 할 것이다. 황선홍의 페르소나인 김준범을 비롯해 마사와 구책 등이 정상적으로 플레잉 타임을 소화할 것이다. 이어서 제주는 인천과 전북 등을 상대로 스플릿 라운드 초반에 승리하며 잔류를 확정했다. 새롭게 바뀐 감독과 함께 내심 아챔 출전을 노린 이번 시즌이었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잔류했다. 유리 조나탄이 일곱 골에 그쳤지만 중요한 골을 넣었고 최영준도 복귀 이후 한종무와 함께 중원을 잘 지켜냈다. 제주는 큰 의미가 없는 원정 일정에서 정상적인 베스트 십일을 가동하지 않을 수 있다. 그간 기회가 적었던 김태환과 안태현 등이 출전할 것으로 보이는데 대전의 홈공세에 고전할 것이다. 이순민과 임덕근이 중원의 우위를 바탕으로 팀을 이끌 것이고 김준범과 마사가 문전 침투로 기회를 노릴 대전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대전 시티즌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로 서울 이랜드 대 전남 드래곤즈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랜드는 최종전에서 대패했던 전남을 플레이오프 결승에서 만나게 됐다. 내심 부산이 올라오길 바랬지만 네 골차 패배를 당했던 전남과 같은 장소에서 만난다. 그래도 상위 팀이기에 패하지만 않으면 K리그 일부 십이 팀을 만나러 갈 수 있다. 오스마르와 김민규 등 최종 수비 외에도 중원에 나설 서재민과 카즈키가 수비에 집중할 것이다. 이어서 전남은 패하지만 않으면 올라갈 수 있는 부산전에서 무승부를 기록하고 이랜드를 만나게 됐다. 후반 교체로 들어온 김종민이 퇴장당하는 악재가 있었지만 남은 십 분을 버틴 수비에 힘이 좋았다. 조지훈과 최원철 등 풀타임을 소화한 볼란치진이 경기 내내 상대의 중원 공세를 틀어막았고 유지하의 수비적 헌신도 있었다. 그러나 이 경기에서는 부산전과 반대로 승리하지 못하면 탈락이다. 전남이 이랜드 상대로 시즌 최종전을 승리했지만 부산전 혈투 이후 휴식할 시간이 적었고 조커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김종민의 결장도 있다. 변경준과 브루노, 몬타뇨 등이 역습 상황에서 상대의 수비진을 스피드로 공략할 이랜드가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서울 이랜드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경기 분석 잘 보고 오셨나요? 다음 경기 분석 보시기 전에 천교수 가족방 입장하시는 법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상 하단 댓글을 클릭해주세요. 두 번째로 링크를 클릭하신 후 세 번째로 채팅 참여하기 클릭하셔서 문의 주시고 답장 기다려주시면 됩니다. 남은 영상 유익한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며 이어서 다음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오케이저축은행 대 대한항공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케이는 수요일 우리카드 원정을 승리하며 지긋지긋했던 연패를 벗어났다. 서브 득점이 나오지 않은 경기였지만 세터 이민규가 블로킹 육 득점을 기록하며 공격수들도 잘 살렸고 신호진과 박창성 등이 칠십 퍼센트가 넘는 공격 성공률을 기록했다. 장빙롱과 크리스 등 외인 선수들이 정상적으로 경기에 가담하며 풀 전력이 됐기에 이제 반등을 노린다. 이어서 대한항공은 지난 목요일 경기에서 한전을 완파하며 현캐와 간격을 좁혔다. 여전히 이준과 김규민 등이 빠져있지만 연승을 이어갔는데 막심과 정한용이 강서브로 상대의 리시브 라인을 흔들었고 정지석이 블로킹 삼 점 포함 공격 성공률 칠십삼 퍼센트로 두 자릿수 득점을 기록했다. 스쿼드의 강점이 있는 팀이기에 고비를 슬기롭게 넘기고 있다. 오케이는 크리스와 장빙롱 등이 공격 상황에서 적극성을 띠며 팀 경기력이 올라오고 있다. 그러나 막심이 가세한 이후 코트의 약점이 줄어든 대한항공 상대로는 고전이 예상된다. 김민재와 조재영이 속공과 블로킹 등으로 득점에 가담할 수 있고 한 선수가 원블로커 상황을 만들어줄 대한항공이 승리할 것이다. 이번 경기 대한항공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흥국생명 대 현대건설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흥국생명은 정관장 원정을 승리하고 개막 이후 전승 행진을 이어갔다. 높이가 좋은 팀 상대로 블로킹에서 밀리지 않았고 고비마다 김연경이 중요한 득점을 해냈다. 오십칠 퍼센트의 성공률을 기록한 김연경은 리시브 효율도 오십 퍼센트 가까이 기록했고 위력적인 서브로 상대 수비 코트를 흔들었다. 이고은과 신연경 등 신입생들의 활약도 좋기에 질 것 같지 않은 현재를 보내고 있다. 이어서 현대건설은 지난 목요일 홈경기에서 기업은행에 패했다. 일 세트를 먼저 따내고 시작한 경기였는데 풀세트 접전 끝에 패하고 연승이 끝났다. 그로 인해 삼 위 기업은행에 추격당했고 일, 이인 흥국생명을 다시 추격해야 하는 상황이다. 시즌 초반 엄청난 블로킹 페이스에 이다현이 부진했고 정지훈과 위파위도 리시브에서 불안한 모습이었기에 기업은행에 승리할 수 없었다. 현대건설은 양효진과 이다현으로 이어지는 중앙의 높이가 좋은 팀이다. 그러나 김수지와 피치 외에도 투트쿠가 사이드 블로킹을 책임지는 흥국생명 상대로 높이의 우위를 가져가긴 어렵다. 김연경이 공수에서 팀의 중심을 확실하게 잡아주고 있는 흥국생명이 상대의 강점을 정면으로 저지하며 홈에서 연승을 이어갈 것이다. 이번 경기 흥국생명 승을 추천합니다. 핸디 언오버 및 최종 조합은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가족방에서 확인해주세요.